나이 들면 어깨가 굳어서 등에 손이 안 닿으시잖아요. 목욕하실 때 등 씻기가 힘드셔서 찝찝하신 분들 많으시죠? 저희 어머니도 같은 고민이셨는데 긴 손잡이 때밀이 하나 사드렸더니 혼자서도 잘 씻으신다고 좋아하세요. 등에 손이 안 닿는 이유는 어깨 관절 가동 범위가 줄어들어서예요. 50견 있으신 분들은 더 심하시고요. 해결법이요. 첫째, 무리해서 팔 돌리지 마세요. 어깨 다칠 수 있어요. 둘째, 긴 손잡이 달린 샤워 도구 쓰세요. 팔 안 돌려도 등 닿아요. 셋째, 욕실 바닥 미끄러우니까 항상 조심하세요. 정리하면 무리하지 마시고 도구 활용하세요. 긴 손잡이 등밀이 있으면 어깨 안 돌려도 등 구석구석 닿아서 혼자서도 깨끗이 씻으실 수 있어요. 가장 큰 장점은 등부터 허리, 종아리, 발과 손이 닿지 않는 부위까지 편리하게 닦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혼자서도 몸 전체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등 전체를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을 수 있어 1인 가구나 어르신분들에게 매우 유용하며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궁금하신 분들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 참고하세요.